오늘의 게스트 방송인 김동현 선생님.
설명에 들어가죠. 어떻게 해서 만나게 됐는지.
아, 저기 까뚜룹스가 매미킴님과 합방을 하고 있었어요.
자, 오늘 저기 우리 까뚜루 씨랑 같이 배그 해보겠습니다.
치킨 10만 원.
김블루가 10,000원이래.
김블루가 뭐야?
그래서 스턴건분이 저를 못 알아봤었는데 갑자기 정신 차리시더니
안녕하세요. 아, 우리나라에서 배그를 제일 잘하신다고.
제발 한 판만 이겨달라고 해서 내가 갔지.
아니, 지금 우리 지금 치킨 먹어야 되거든요.
입 벌려 치킨 들어간다 해가지고 치킨 먹이고
감사합니다. 연락드릴게요.
다음에 한번 같이 해요 라고 연락처 교환하고 그렇게 됐었다. 아, 오셨다. 오셨다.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아, 예, 안녕하십니까.
와.
안녕하십니까. 선거에서 글루건이 된 김동현입니다. 아, 오늘, 예, <laughs> 반갑습니다.
와.
잘해보겠습니다.
매미킴 TV 구독해주세요.
<laughs> 네.
윤루트님은 전세계대회 우승 경력 2번 국가대표.
아, 예. 오, 대박. 같이 게임하고 영광입니다.
와,
아, 세계 챔피언이랑 또 게임을 하다니.
여기 세계 챔피언 2명 있고 나는 백수야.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 기가 막혔다. 배그 좀 하십니까?
네.
<laughs> 정중하게.
아, 못하죠. 못합니다. 못한다고 봐야 돼요.
아하.
완전, 완전 숫자라고 봐야 됩니다. 예.
어떤 식으로
도망가는 스타일입니다.
도망가는 스타일.
<laughs> 네.
그냥 게임을 하다가 너무 화가 나서 마우스를 움켜잡으면 혹시 마우스가
아유, 아닙니다. 그러진 않고.
<laughs>
네, 그 정도의 힘도 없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내가 유튜브로 다 봤는데.
아, 비밀번호 안 되네.
거짓말한다, 거짓말.
아니.
먼저 해주세요.
오케이.
예.
오케이.
아이고.
기사님.
아이고. <laughs>
<laughs>
갈게요.
가고 싶은 대로 가라니까 바로 벤치에.
운전. 이쪽을 못 나갈 텐데. 아! 와, 예능감인가? 이게? 역시 연예인?
연예인이라 다르네.
연예인 다르다. <laughs> 뻔뻔함이 달라.
예능감이.
20년 무사고.
20년 무사고.
아 20년 무사고요?
<laughs> 아, 편안. 어? 에? <laughs> 앞에 이거 잡아요. 이거 잡아주세요.
20년 치에 무사고. 무사고.
잡아주세요.
봤죠?
나이스.
봤죠? 봤죠? 봤죠?
이상하네요. 20년 무사고라고 하지 않았나요?
인명사고.
예, 아, 저 사람 일부러 한 거야. 일부러.
아니요, 고라니는 사람이 아니니까.
아 일부러.
20년 무사고. 지금 운전, 제가 지금 1인칭 운전으로
왜 1인칭으로 하시는 거죠?
어.
운전의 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건너편 능선 괜찮아요, 여기 앞에.
여기?
왼쪽에 산 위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이놈아. 안 죽었다. 내릴까요?
더 가시면 안 되는데.
잡았어요.
저 사람이 있는데, 그냥 들이박죠?
위에다가 화염병 3층에다가
오케이. 일단 잠시만. 피 좀 채우고.
밖에도 기절, 위에도 기절. 밖에 하나 더.
위에도 기절이래.
어. 나이스, 끝, 끝.
어휴.
아, 게임 위험하게 하시네.
대박이야.
갑자기
이걸 왜 들어가지? 했지만 뭐 이겼으니까.
야, 근데 대박이다.
근데 이제 배그도 잘하실 거예요. 여기 <laughs> 프로 2명. 저는 유튜브 프로, 저기는 진짜 프로.
저는 전 프로였기 때문에 좀 세게 가르치는데 괜찮으세요?
<laughs> 세게 가셨다가 꿀밤 한 대 맞으면 그대로 내준.
아, 안돼 안돼. 꿀밤 맞으면 나 바로 머리 한 번.
<laughs> 꿀밤 아니 꿀뱀.
위에서 딱 찍으면은
그대로 두개골 변형.
좀 무서워 너.
두개골?
너가 그럴 수 있어.
한 번도 안
꿀뱀.
저기 나무 뒤에 있는 거 저 잡아주실래요?
어디 있어요?
저기 백도 나무 뒤.
백도?
백도 나무 뒤 잡아주세요.
백도.
백도?
어?
저 나무 뒤 누워 있어요. 나무 뒤에. 바라보는데 나무 뒤.
저기 피 터지는데 잘 보세요. 뿅.
어디 있어요?
터졌어요.
나무가 너무 많아.
나무 뒤에 저기.
바로
어디?
나무 뒤에.
도로 건너, 도로 건너.
에?
도로 건너, 도로 바로 앞에.
도로 건너 나무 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야.
꿀뱀. 잘하셨어, 잘하셨어.
와, 치킨 그냥 가는구나. 아, 대박이다.
일단은 운전이 기가 막혔어요.
운전 제가 전문하겠습니다.
<laughs>
아까 운전할 때 일단은 한 명 고라니 한 명 날라간.
20년 무사고.
메디킷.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분은 배틀그라운드 운영자십니다.
와, 대박. 운영자분들이랑도 이렇게 직접 소통이 되다니.
아, 제가 배틀그라운드 파트너라 가지고.
배그 대박이다.
뭐야 저 누나는.
아이고, 잘 보고 있습니다. 유튜브.
나도 모르게 초대해버려. <laughs> 뭐야 저 누나.
뭐야?
뭐야?
나 누나도 낄래?
나 왜 초대한 거임?
잘못 불렀어 누나. 누나 좀비해. 이렇게 된 거. 와, 지금 제 방송에 에일리님이 보고 계시거든요.
아, 진짜요? 헐. 뭐지? 채팅에 에일리님 이렇게 막 얘기하셔가지고.
그렇게 그녀는 좀비가 되었네.
여러분 좀비는 몸이 없어요.
좀비 머리만 떠다닌다고? 버그야 버그.
돼요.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뭐야, 에일리 누나잖아.
잠깐만! 이거 안 돼!
에일리 누나! 에일리 누나! 어디 갔어? 죽었어?
아, 저 죽었어. 여기 지금 내 앞에.
잘 죽는다.
에일리 누나 목소리 들리는데 사람이 안 보여. 은신 미쳤다. 어? 뭐야, 누나의 머리만! 누나의 머리만! 누나 왜 그래? 결국 귀신이 되었구나. <laughs> 이러니까 안 보이지. 이게 무슨 일이야 누나.
외로울만 하네. 너무 외로워서. 누나.
어, 뭐야, 머리만 있어. 뭐야? 머리만 있어.
에일리 누나예요.
아, 진짜? 오.
여기 있어.
오, 뭐야?
마이크 되시나?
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연예인.
안녕하세요. 에일리 머리카락입니다.
아유, 머리만 있게.
야, 연예인 둘이 배그에서 만남을.
나 이거 어떻게 찾았지?
<laughs> 일리 누나. 안 보이는 것 같아? 에일리 누나, 내가 진짜 안 보인다고 생각해? 누나.
나 아니야.
누나 아니야? 누군데 그러면?
나 아니야.
<laughs>
나 너랑 안 있는데.
어, 머리 여기 숨어 있었는데?
어디? 나 안 보여.
앉아있나봐. 여기 있다, 있다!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다, 그 찾았다, 여기. 여기.
제가 선수님이랑 같이 주먹다짐을 하더니.
예. <laughs> 나 안 보여.
<laughs>
오! 오, 저 버튼 잘못 눌렀어.
자, 누난 양심도 없구나. 아니, 나 위험해.
좀비왕 에일리.
아!
인간들을 죽인 후에 끌몬 좀비들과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다음에 한번 또 같이 게임 하시죠.
다음에는 그러면은 갑니까 제가? 세팅 코치로?
한번 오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오.
야, 가가지고 또 브이로그 찍어야겠네 이거.
저 경쟁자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면.
경쟁자? 어떤 경쟁자요?
제 제자가 되면은 제자들끼리 신경전 벌이거든요.
아.
그 제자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따라해요. 근데 또 제가.
와, 김동현 선수를 내 제자로. <laughs>
가르쳐 주십시오.
좋다. 가서 뭐하냐? 운동이라도 배울까?
좋습니다.
<laughs> 재밌는 거 있나요 거기?
가짜 파이터 한번 운동 선수 훈련 같이.
선수 훈련이요? 저 지금 그건 못하겠네.
너가 그럴 수 있어.
꼴배요.
스트레스 받아. 잠시만, 나 급성 혈압 상승.
머리 한 번만 다듬어 주세요. 지금 난리 나셨어요. 근데 원래 머리를 안경 안에다가 이렇게 넣고 다니시나요? 궁금했어요.
그게 멋이니까.
오늘의 게스트 연예인 하하와 지석진 에일리.
여기 랜선 친구인데 우리 다 친구 먹는 거 어때?
형.
그래 동훈아.
기분 어때?